안녕하세요. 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이제 어느덧 5월이 지나갔습니다. 이제 새로운 한 달인 6월이 내일부터 출발이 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강조하는 것은 월초에 첫 주, 월초의 첫 주 매출이 중요하다. 그래서 너무 새로운 한 달이 시작이 된다고 해서 어깨에 너무 힘이 들어간다든지 무리하게 계획을 과도하게 잡는다든지 그런 식으로는 좀 하지 마시고 조금 조심스럽게 하셔야 됩니다. 첫 주에 잘못 상처를 입으면 한 달 내내 많이 아픕니다. 그거 회복한다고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 흐름이 지금 현재로서는 좋지가 못합니다. 요즘 우리 지수도와 상당히 좋은데 3천을 하반기에 갈 거라고 하는데 그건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어쨌든 매일매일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자, 봅시다. 전일 나갔던 종목 간단히 한번 둘러볼게요. 이슈 스페셜, 이슈화학, TY만 크게 뭐 큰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이슈는 아침에 땡 했을 때 바로 시장가를 집어넣은 사람들만이 오늘 물량을 좀 받았을 것 같은데, 저희들도 물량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조금 아쉬웠죠. 근데 이수화학은 저희들 일단은 아침에 잘 공략을 해서 사무 풀팀들은 지금 한 절반 정도 팔아먹었지만은 절반은 상한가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꽁 대신 닭이라고 그래도 가져가 봐야 되겠죠. 잘 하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아마 제가 이수화학도 잘 봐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아마 잘 보셨으니까 봐요. OCI가 같이 붙여놔서 반드시 봐야 된다고 했는데 OCI가 오늘 모습이 참 좋네요. 시가 2% 출발해서 24%. 오늘 OCI도 큰 수익이네. 이것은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것은 아침에 기세주로 종목을 나가려고 하다가 저희들이 나가지 못했던 점이 좀 아쉽네요. 오늘 이거 하신 분들은 좋았겠습니다. 수익은 상당했네요. 한농화성도 나쁘진 않았죠. 시가 4% 출발해서 아침에 일찍 딱 마무리 지어주는 모습은 좋았습니다. 같이 연결되어 주지는 못했지요. 4%에서 17%까지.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좀 따라 붙여줬습니다만 큰 모습 보여주진 못했고, 소룩스 같은 것도 뭐 조금 반등을 좀 준 것 같고, 고점이 7.6%, 삼영은 그랬고, 한화갤러리아도 없었고, RF세미는 저점을 잘 공략하셨다면 좋았을 텐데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안 그러면 시가 돌파할 때 들어가셨다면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밥값은 챙기는 구조는 됐을 것 같아요. 23%까지 올라갔으니까 시가 14%에서 6.7%까지 미끄러졌죠. 자기들이 매매한 것은 매일매일 본인 스스로가 매일매일 매매는 복기를 꼭 하십시오. 복기를 하시고 잘못된 점 고쳐나가고 수정 보완할 점은 보완한다. 자, 내일 승부주 6월달 첫 승부주군요. 개인적으로는 썩 와닿는 종목이 없습니다. 그래도 한번 봅시다. 자, 도출은 이렇게 시켜 놓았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을 장악한 종목들은 이수스페셜, 제노포커스, 이수화학, 코드네이처, 프로스테믹스. 시간에서는 디스플레이텍, 유라테크가 상한가를 유지했죠. 뭐 충전 쪽 관련주라고 하는데 여기 관심 있는 분들은 유라테크하고 뭐 디스플레이텍 올려놓으시고, 휴맥스 홀딩스나 뭐 아모센스, 동양 EMP, 에스트래픽 다 이런 애들 뭐 충전에 관련주죠. 뭐 이런 애로 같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크게 시간의 상한가 종목은 신뢰를 하지 않는 편이라 일단은 뭐 관심권에는 뭐 관심은 가지겠지만은 굳이 승부를 걸 만한 그런 것은 잘 하질 않아서 한번 관심권에는 한번 두고 보시길 바랍니다. 자, 주소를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진영하고 DGP는 내일 이제 이벤트가 열린 종목이니까 봐줘야 되겠죠. 내일 신규 상장주죠. 진영은 뭐 하는지는 알아봅시다. 해서는 보니까 가구회사네. 가구. 가구. 요즘 뭐 가구 회사는 거의 뭐 가구 쪽은 다 죽을 쓰고 있는데, 이놈은 그래도 밴드 상단을 맞았네요. 공모가가 5,000원이네요. 5,000원. 공모가 5,000원.
아마 얘네들이 자신이 없었겠죠. 자신이 없어서 아마 할인율을 30% 정도 적용을 시켰네요. 보니까 이게 좀 싸다는 그런 느낌이 좀 많았겠죠. 그래도 뭐 그 덕분에 기관들이 라그 비중은 조금 걸어줬습니다. 70% 가까이 69.7%니까 유통 물량은 그래도 한 30% 정도 되겠죠. 근데 본질적인 가지고 있는 이 가치가 과연 시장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뭐 지금 다 분위기는 당장 내일 따상을 가고 그 다음 날에도 막 크게 갈 그런 분위기거든요. 지금 보면 분위기 자체는 참여 건수도 뭐 1652, 경쟁률도 1595 이렇게 나오는데 뚜껑 열어봐야 되겠지만은 조금 다른 게 하나 더 붙어줬으면 하는 싶은, 이 키워드에 뭔가 우리가 다시 연결시킬 수 있는 다른 키워드가 하나 더 붙어줬으면, 가구 회사에서 뭔가 하나가 더 붙는 뭐 다른 키워드가 있었으면 폭넓은 공감대를 가진 종목이 될 텐데 그것이 좀 아쉽습니다. 일단 추정 유통 물량은 488만 주 정도, 그 정도만 참조를 하시고, 사실 뭐 가구에서는 성장성이 없는 건 다 뻔한 건데, 개인적으로 키워드를 본다면, 자, 6월 달에 첫 신규주다라는 건 이제 상징성은 있습니다. 상징성은 있다. 뭐 그 정도. 그리고 가격이 공모가가 5천이라는 가격대가 좀 맨맨한 가격대니까 좀 관심을 가질 수 있다. 뭐 유통 물량도 뭐 한 480만 주 그렇게 많은 편 아니니까 그것도 좀 나쁘지 않은 것 같고, 트레이딩 관점으로서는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사업적인 분위기나 뭐 그런 쪽으로서는 즉 우리가 원하는 신규 상장의 모습, 아침에 땡 해서 상한가를 착 들어가서 그 다음날도 또 상한가를 가고, 우리가 원하는 그런 상한가가 요즘에 잘 나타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참 그런 것을 계속해서 추구를 해야 되는데 요즘에 참 그런 것이 많이 나타나질 않는군요. 일단 내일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봅시다. 신규주니까. 단 조심할 것은 1일입니다. 절대 무리한 베팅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은 뚜껑 열어봐야 되고 신규주도 잘못하면 크게 다치니까 조심해야 된다는 거 잊지 않습니다.
다음 DGP입니다. 내일 액병이 있습니다. 액면병합이죠. 기준가가 5,020원, 지금 502원이죠. 502원, 예, 5,020입니다. 이런 것도 또 시장이 또 받아줄 때는 받아줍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관심 있게 놓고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이벤트 열린 종목들은 조금 눈길을 좀 주셔야 되겠죠. 조일알미늄이 시간에 4.8% 정도 올려놓았습니다. 차트상으로 보면 요즘 많이 떨어졌죠. 그죠? 떨어져서 좀 반등을 주려는 건데 오늘 기관하고 외국인 쌍거리가 들어온 거는 눈에 띕니다. 단지 아침에 시가는 한 4, 5% 잡히겠죠. 그래서 좀 애매한 시가이기 때문에 눈치를 조금 보시면서 간을 보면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기보다 조일이 힘이 좋죠. 다음 휴림로봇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로봇주에 비해서 요즘 휴림로봇 상당히 떨어진 폭이 큽니다. 그죠? 지금 그저번에 관심 받을 때 작년에 4,800원까지 갔다가 지금 2,030원이니까 반토막이 난 숫자죠. 기술적으로 한번 봐줄 수 있는 자리까지 나왔는데 시가가 조금 높네요. 조금 보합 쪽에서 밀어주고 이렇게 갔으면 좋겠는데, 일단 이것은 만일 양봉을 좀 나와주면 한번 보유를 해서 가져가는 쪽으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 편안하게 가져가려면 높게 주고 사면 안 되겠죠. 최대한 좀 싸게 해가지고 분할로 대응을 해주시되, 평단을 맞춘 뒤에는 반드시 본인이 수익을 안고 있어야 보유가 되는 거지, 수익을 안고 있지 않은 경우 보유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 아비코전자. 아비코전자는 엊그저께 한번 나갔던 종목 아닙니까? 이 날짜에 나갔는데 그 다음날에 멈췄나요? 이 날짜에 나갔나요? 하여튼 제가 기억이 좀 삼삼한데, 다시 전고점을 뚫어는 줬지만 몸통으로 뚫지는 못했죠. 머리를 쳐주고 내려왔는데 내일 한 번 더 도전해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은 쌍거리는, 기관이 요즘 물량은 좀 넣고 있는데 확실하게 매듭을 못 짓고 있네 지금. 17,000원 시간에 3%를 이대로 적용을 시켜준 다음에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된다는 소리인데, 여기서 출발되면 전고점을 딱 엉덩이를 깔고 출발한다는 소리 아닙니까? 그래서 이 종목은 월초니까 무리하지 마시고 17,000원 돌파하면 들어가고 17,000원 깨지면 나와서 또 지켜보고 그런 매매를 좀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툭 쳐주고 그냥 쪼르륵 내려오는 스타일이니까 진정성을 좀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것은.
오늘 8%까지 갔다가 2%대로 맞췄군요. 종목을 쉽게 믿으면 안됩니다. 삼부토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삼부토건은 조금 더 있어야 되죠. 적어도 제가 보는 관점에서 1600원 정도나 이 정도까지는 한번 찍어줘야 한번 손을 대볼까 싶은데 사람들 좀 기다리지를 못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전일을 보면 제법 많이 하락이 됐단 말이죠. 12%까지 하락이 됐다가 마이너스 7%까지 올렸는데 오늘 뭐 공시가 하나 나오는 바람에 조금 올랐죠. 올랐는데 오늘 오름폭이 7% 올랐습니다. 고가는 15%고요. 그리고 시간에 2%를 올려놓았습니다. 어차피 삼부토건은 한 번 더 봐야 되고 좀 기다려서 보긴 봐야 되는데 지금은 애매한 단계거든요. 즉 상승한 만큼 누르는 폭도 좀 이렇게 눌러주고 눌러주고 받침이 들어오면서 살아나면서 엉덩이를 깔아주면서 올라가는 이런 스타일이 되는데 허공에 다리가 대롱대롱 매달린 채로는 이렇게 바로 간다. 그러기에는 좀 의문점이 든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래도 모든 일들이 우리 생각처럼 본인의 개인 생각처럼 잘 다 되는 건 아니니까 관심을 가지고 추적을 해줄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만약 이런 식으로 올라가 버리면 그 뒤에는 들어가기는 좀 부담스럽단 말이죠. 그래서 과연 이놈이 진정성을 있게 한번 올려줄까? 그래서 아주 의심스러운 눈으로 봅시다. 아침에 시가 2, 3% 띄워가지고 조금 치켜 세웠다가 이렇게 조금 치켜 세웠다가 꼬르륵 이렇게 떨어질 확률도 많으니까 말이죠. 시가 2%를 그대로 인정을 해주면 2100원 정도로 타점을 한 잡아 보시고 2100원을 돌파하면 들어가고 깨지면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습니다. 2100원 진입할 때 뭐 들어갔는데 계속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홀딩을 해야 되겠죠. 이런 것을 팔지 말고. 티로보틱스도 이제는 몸을 띄우면 가져야 되긴데 가려고 애는 많이 씁니다, 얘가. 그런데 가격 뭔가 지금 아구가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이 지점을 지금 계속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자, 근데 새로운 한 달이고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고 이런 사이고 금액대도 뭐 로봇 관련 주중에서는 나쁘지 않은 금액이죠. 기관들이 찌질하게는 좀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외국인이 11만 주 정도 넣은 게 표시가 나는군요. 시간에 1%니까 내일은 한번 도전을 해보죠. 살아나면 이제 내일은 이 전고점을 뚫어야 되죠. 살아나면. 뚫지 못하면 안 되죠.
그렇지 않더라도 내가 진입을 해서 내가 만일에 1%대 진입을 했는데 한 5%대 끝났다. 그러면 한 가지고 넘어가 보는 거죠. 오늘도 5%짜리 캔들 아닙니까? 오늘도. 그럼 가지고 가보는 거예요. 가만히 모른 척하고. 나는 안 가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항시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내가 한 5% 수익을 안고 있어 이놈을 좀 끌고 갈 것이다 라고 한 종목 생각과 다르게 그 다음날 음봉이 푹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얼른 들어간 본절은 해야 됩니다. 가만히 들고 있으니까 문제란 말이죠. 루닛 한번 봅시다. 루닛은 하도 많이 했던 종목인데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많은 데서 좋은 호평도 받고 그런 종목이죠. 그런 만큼 관심이 많으면 시기와 질투가 따르고 그러죠. 그러니까 매도세가 강하고 매물대가 강하죠. 이놈은 뭐 급등을 할 거라는 생각을 하지만 오늘도 마이너스 3%까지 떨어졌거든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그래 플러스 1%까지 종가상 올려놨단 말이에요. 기관들은 보시면 이렇게 뭐 굳이 보유를 하고 있지 않으려고 하죠. 하지만 우리는 내일 봅시다. 우리는 달리기 잘하는 놈을 좋아하니까 이놈이 달리기를 잘 하려고 한다 하면 잘 달려가야죠. 오늘 OCI처럼 말이죠. OCI도 10 몇만짜리 아닙니까? 우리는 달리기 잘하는 놈을 좋아해. 달리기 잘하는 놈. 이놈이 과연 갈만한 그런 어떤 능력이 될까? 제가 13만원 돌파할 때 이 종목 보자고 제가 참 그렇게 하려다가 그걸 적어놓고 안 보낸 게 좀 아쉬웠는데, 그래서 열어놓고 마음을 열어놓고 눈을 열어놓고 아이 또 가겠어. 사람들 이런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또 갑니다. 갈놈들은. 여기 보면 85,000원 단가 하나 보이네요. 이놈 돌파할 때는 한번 들어가 보자. 그러면 시간이 0.9%니까 뭐 요 놈 돌파하면 요 놈을 딱 엉덩이를 깔고 올라가 주면 홀딩이다 말이지. 85,000 살짝 들어갔다가 톡 깨고 내려온다. 그럼 얼른 팔아야죠. 그래서 85,000원 기점으로 내일 한번 봅시다. 다음 슈어소프트테크. 끼가 많은 놈이죠. 이놈의 특징은 뭐냐면 한번 가면 이렇게 보면 캔들을 보면 29% 상한가, 29%, 23%, 14%, 15%, 11% 이렇습니다. 이놈은 그냥 1, 2% 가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런 놈이 좋거든요. 이런 놈이. 즉 캔들이 가더라도 두껍게 가는 놈들, 두껍게 가는 놈들이 좋단 말이죠. 오늘 오름폭은 8%입니다. 8%. 8%인데 한 며칠 정도만 더 있으면 딱 좋겠는데 좀 그 점이 좀 아쉬운데. 자, 오늘 기관하고 외국인이 130만 정도 집어넣으면서 끌어당겼군요. 그래, 그럼 내일 한번 더 적산봉은 한 개 내줘보라. 시간에 0.3% 올라 있습니다. 하지만 내일 1일이니까 또 조심조심 해야 되겠죠. 좀 의심스러운 분은 12,000원 돌파할 때 들어간다든지 그런 식이 더 좋습니다. 시간에 아침에 0.3%나 이렇게 잡히면 뭐 0%대나 1%대 잡힐 거 아닙니까? 그러면 좀 시달리거든요. 보합을 깨고 내려올 수도 있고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약간 아침에 좀 흔들릴 거란 말이에요. 그럼 가만히 보고 차라리 12,000원 돌파할 때 들어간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타점을 잡아도 좋고 뭐 보합 기준가를 딱 잡고 매매를 하시는 좋고, 이것은 조금 시달릴 수 있으니까 직장인들은 손절폭을 좀 작게 잡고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카나리아 바이오. 변덕스러운 박쥐 같은 놈인데 뭐 좋은 모습을 보여줄 때도 있지만 워낙 말들이 많은 종목이라 이렇게 하나의 종목이 하한가를 갔다가 또 상한가를 가는 이런 스타일의 종목은 급등주 시장에서 참 재미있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이 할 때는 상당히 까다로운 종목이고 신뢰감이 그만큼 없다는 소리입니다. 즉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상승을 믿지를 못하고 하락을 할 때는 빨리 빠져나와야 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코걸이를 하나 만들었단 말이에요. 글로벌 임상 3상 뭐 어쩌고 어쩌고. 예, 뭐 그건 지사정이고. 내일은 우리도 수급을 봐야 되겠죠. 기관과 외국인은 큰 뭐 그건 없어요. 외국인이 조금 넣고 있다는 거. 시간에 3% 올려놨다면 이제 지가 한번 해볼 거란 소리거든요. 이 정도로 해놨으면 사실 시간에 3% 올리기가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살아나면 좀 끌고 가는 종목이 되겠죠. 이런 것은 팔아먹는 것보다. 그래서 이 종목은 끌고 갈 종목. 제가 여러분들 말씀할 때 이 종목 어떠한 종목을 진입을 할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있죠. 먼저 본인의 계획이 있어야 된다. 이 종목은 수익을 좀 팔 거야. 이 종목은 수익을 좀 끌고 갈 거야. 계획을 잡고 들어가야 들어갈 때부터 분할로 할 것인지 일괄로 할 것인지 탁탁탁 계산이 나와서 손발이 어지럽지가 않죠.
그래서 그런 것을 잘 구분을 짓습니다. 시간에 3%니까 흐름을 조금 보시고 뭐 3만원이나 31,000원 투트랙 기준을 딱 잡고 3만원 살짝 내려주면 33,000 보고 31,000원을 돌파하면 31,000부터 기준표를 잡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다툼을 좀 벌여주셔야 될 겁니다. 피델릭스와 비플라이 소프트는 기술주로 내려 한번 보죠. 오늘 음봉이 떨어지고 시간에서 뭐 마이너스 2%가 떨어졌다고 해도 이것이 다든 아니다. 어찌 될지 모른다. 기술주는 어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관심 있게 봐주시고 양봉을 돌파할 때는 같이 봐준다. 똑같습니다. 비플라이 소프트는 뭐 시간에서 0.8% 올라 있습니다만 이놈은 굉장히 호가가 무겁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수급이 들어와서는 확확 움직이질 않으니까 천천히 보셔도 돼요. 보고 수급이 확 들어오는 거 보고 따라 하셔도 되니까 조금 보면서 하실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어쨌든 새로운 한 달이 시작이 될 텐데요. 너무 어깨 힘들어가지 마시고 내일 모레 이틀 동안 또 쓸데없는 막 매매해가지고 이틀 동안 큰 상처 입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또 우리 급등주 시장에 너무 또 조심스럽게 해서는 안 되겠죠. 승부를 걸 때는 그래야 되겠죠. 그래서 참 주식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승부를 걸 땐 그래야 되는데 또 도망칠 땐 잘 도망쳐야 되니까. 그래서 내일 여러분이 원하는 어떠한 종목이든 간에 한 종목이든 두 종목이든 야물딱지게 하고 마무리 짓고 매매 마치고 이틀 동안 그렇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내일 시장은 전체적으로 보면 뭐 이수 쪽 애들이 여전히 시장을 아마 끌고 갈 모양새일 것이고, 그에 대항하는 다른 쪽 지금 어떤 종목들이 지금은 보이지가 않아요. 뭐 예상외로 진영이 내일 뭐 어떻게 모습을 보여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진영이 예상을 깨고 특이한 모습을 보인다면 또 유일한 대항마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외에는 지금 현재로서는 제 눈에는 뭐 제가 모르는 다른 많은 종목들이 있으니까 내일 또 새로운 이슈로 가는 종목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내일 그 외에 다른 것이 시장을 또 장악할 수도 있으니까 새로운 이슈 잘 좀 집중하시고요. 자, 5월달이 지났습니다. 매일매일 저녁마다 내일 승부주 이거를 올리면서 많은 시간을 할애하면서 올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다들 좀 도움이 되셨는가 모르겠습니다.
댓글을 제가 달지 않게끔 해놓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어떤 의사소통을 잘 하질 않는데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그런 것이 제가 좀 마음이 쓰여서 기분도 안 좋고 그래서 잘 안 해놓았는데 다들 잘 하시고 있으리라 믿고 있습니다. 역시 공부는 끝이 없습니다. 공부는 끝이 없고 특히 시장 운용법 공부는 많은 경험과 많은 데이터를 축적을 시켜야 됩니다. 여러가지 패턴과 여러가지 공부를 꾸준하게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5월 한 달 여러분들 다들 고생들 하셨고요. 6월도 건강하게 성투를 하시길 바라며 내일 승부 조심스럽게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자, 5월 한 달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제였습니다.